감사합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네. <laughs> 이곳이 처음 오픈했을 때는 파인 다이닝처럼 다양한 디저트를 코스별로 내놓는 그런 디저트 맛집이 생각보다 좀 낯설었었거든요.
네. 저는 지금도 낯섭니다.
그래서
코스 디저트라는 말 자체가 처음 들어봐요, 저는.
맞아요.
저도 그래요.
네.
네, 제가 추천하는 이유도 사실 디저트를 만드는 셰프들의 셰프님이 계신 곳이라고 제가 감히 일컬을 수 있을 정도로 개인적으로 팬심으로
와.
그분이 그럼 잘 아세요?
잘 몰라요. 제가 그냥 팬심으로 좋아하는 곳이고 순수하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내가 무슨 느낌인 줄 알겠어. 배우가 좋아하는 배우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죠?
그래서
네.
나온다, 나온다.
음료가 와.
아, 근데 진짜 오늘은 색깔로 그냥,
식기 먼저 같이 준비해드릴게요.
자, 일단 다른 맛집과 다른 점이 여기 딱 하나 있어요.
네?
느껴지지 않으실까요? 여기 식기가 벌써 식사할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식기가 나온다는 뜻은 코스의 디저트가 나올
진짜 되게 많다. 와,
아, 전 이건 줄
거다라는 이런
야, 진짜.
알았죠.
진짜. 어디 가서 우리 민준이도 이런 짓 안 하죠? 민준이도 이런 짓 안 해.
한꺼번에.
아, 민준이들. 아.
실례하겠습니다. 3코스 전체 디저트 먼저 준비해드릴게요.
야, 근데 이거를 지금 어떻게 먹어요? 이렇게 이쁜 걸?
자, 식기는 항상 바깥쪽부터.
뭐야?
살고 싶죠? 셰프님이랑 친해지고 싶다니까요. 여기 오면. <laughs>
와, 이거 지금 뭐예요, 근데?
뭘 맛봤지?
근데 이 향이 뭐예요?
이거 뭐예요?
응. 지금 올리브유가 들어갔고 민트가 들어간 것 같아요.
쓱 올라온 게요.
그리고 이 크림이 판나코타라고 하는 지금 이태리 디저트로 시작을 하셨는데 판나코타는 익힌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시작을 해주셨어요.
되게 뭐라 그럴까? 되게 고급스럽네요.
그렇죠.
되게 고급스러워.
와, 진짜.
표현이 될 수밖에 없는 곳이어서
이게
슈가볼 먼저 준비해드릴게요.
아우, 셰프님.
먹는 거예요?
네.
너무, 어떡해.
이거 뭐야? 아, 정말 이거 좀 애기 같은 짓인데 이렇게 쳐봐도 돼요?
너무 예쁘죠?
네, 이거 드실 때 먼저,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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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,
쳐봐도 돼요?
네, 이거 드실 때 먼저 깨셔서 드시는 거거든요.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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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아니, 여보세요.
안 깨져, 안 깨져.
와, 너무 좋아.
잡숴보죠.
아, 이거 어떻게 깨요, 진짜.
아, 이거는 진짜 깨기 너무 아깝다. 너가 깨, 너가.
그럼 우리
어떻게 깨요, 이거를.
람보 형님이 깨.
아유, 진짜.
제일 여기서 강하잖아.
아니, 아니.
잘 깨야 돼.
이렇게?
아니, 저, 수.
몇 번, 아, 슈.
아!
그리고 이 안에 이걸 넣는 거라고.
아, 그냥 아트다. 아트야, 무슨 작품 같아.
이거 너무 예쁘다.